모셔서 멋진 공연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 감사 부탁드릴게요.
자, 현장에 계신 분들에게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모두 막을 내렸습니다. 자, 드레스 코드 이벤트는 막을 내렸지만.
접수 안 하신 분들은 종합안내소, 입구부 종합안내소로 가셔서 물 남는 거 아니니까 우선 줄만 좀 서주시면 되겠네요.
된다. 트랙을 뛰어다니거나 잔디밭에 가시는 분들은 바로 퇴장!
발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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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사.
쏠 텐데 자, 준비하시고 물 채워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왼쪽에 계신 TV.
챔피언.
자, 지금부터 5초 뒤에 신나는 거품들
2, 가자!
1,
쏘세요! 다 같이 챔피언! 신나게 뛰면서 갑시다!
농담. 당신 너무나 이쁜 당신, 그게 신경 쓰는 당신, 웃지만 아니고 있지만 열받게 구는 당신은 세뇨리타.
자, 즐거우신가요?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필요합니다. 다 같이 젖어봅시다. 신나게 신나게.
가을이가 하나 들어. 여기 식당처럼 앉아서 먹을 수도 있다. 가서 앉아서 먹자.
넓게 넓게.
그냥 밀크만을 넣나? 엄청 많이 온 것 같아. 그냥 끝없이 넣어야 돼.
가을아.
몇 개 드릴까요?
가을이도 이렇게 해서 아이스크림을
빙글게?
이렇게 이렇게 말아가면서.
아, 저기 뭐 구멍 같은 거 있잖아.